불금인데 회식이나 한번 하러 갈까?
하시는 거예요?
드디어 출근을 하셨어요.
거기가 어디예요?
저희 사무실이에요. 대리님. 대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그룹장님께도 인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룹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뭐 촬영하나요?
예, 지금 회사생활 하루 종일 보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네.
제가 생각한 건설회사는 되게 딱딱하고
영화에서 보던 거랑 다르네요, 이게.
파티션부터 일단 뭐 좀 일단 낮고 되게 이렇게 융통성 있는 문화를 만들 수 있는 인프라를 구축해 주시는 것 같아요. 직원들한테 이렇게 굉장히 가족처럼 대해주시고, 그다음 또 제 생각에 이제 저희 회사가 이게 존중과 배려 문화가 좀 정착이 잘 된 것 같아요.
좀 편안한 것도 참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아까 되게 피곤해 보이셨는데 일할 때는 열심히 하시네요.
맞아요. 네, 일하면 설레요. 저는 뭔가 내가 프로가 됐다.
아, 지금 회의하시는 거예요?
네, 저희 팀장이 보이시죠? 오른쪽에 저 젊으신 분인데 진짜 아니요. 저 이종채 사원이고.
자, 우리 양사원, 이사원이 아주 준비를 잘해줘서 우리 회의가 아주 잘 마친 것 같고, 우리 어떻게 불금인데 회식이나 한번 하러 갈까?
네. 회식 좋죠.
네, 좋습니다.
회식하시는 거예요?
아, 예, 회식.
불금의 회식이요?
네, 회식하면 좀 다르게 생각하시는데 뭐 술을 먹거나 그리고 뭐 이런 걸 생각하시는데 저 때 뭐 먹으러 왔냐면 네, 파스타 좀 처음 파스타 먹고 헤어졌어요.
파스타 어때? 아, 처음 접하는 거야?
기본적으로 저녁에 회식을 잘 안 잡으세요. 보통 이제 회식을 하시면 점심이고 술 안 먹고 이제 진짜 먹고 싶은 거. 근데 보통 또 좋은 점이 사원들한테 물어보세요. 먹고 싶은 거.
제가 양희창 사원한테 파스타를 먹고 싶다고 얘기했었는데 팀장님께서 바로
회의가 끝났습니다. 뭐 순조롭게 끝났습니다. 예. 대리님 안녕하십니까?
어린이집이 있네요.
네, 저희 포스코건설 직원분들은 자녀분들을 여기다 맡기시고 지금 화면에 나오는 대리님 같은 경우는 자녀가 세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유연근무제를 신청하셔서 애들을 맡겨주시고 이제 출근하시는 그런 거예요.
아이들을 챙기기에 시간이 충분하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저같이 아침잠 많은 사람들한테는 최고겠네요.
점심 회식도 괜찮지?
아, 좋은 것 같습니다.
전 저런 회식 문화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습니다.
회식하면은 밤에 막 이렇게 넥타이 머리에 두르고 이렇게
영화를 좀 많이
감사합니다.
우리 일 제일 많이 하는 양사원이 많이 먹어야지.
저는 안 꺼주네요.
조대리는 이제 혼자서도 뜰 수 있는 나이가 된 것 같은데.
살짝 서운할 뻔했어요.
양희창 사원 분위기 메이커거든요.
팀장님 삼행시 한번 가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종.
종잡을 수 없는 건축시장의 구세주. 명을 받들겠습니다.
조금 과한 면이 좀 있죠. 저런
훌륭해, 훌륭해.
원래 분위기가 되게 좋습니다. 예. 오후 업무 시작했습니다.
일할 땐 열심히 하시네요.
일할 때는 온전히 집중해가지고.
다 어디 가세요?
정말 잘 보십시오.
설마 퇴근?
아, 이거 좀 이렇게 좀 놀라실 수도 있는데 저희가 금요일은 퇴근이 4시 40분이에요. 4시 40분에. 예, 4시 40분에 진짜 그냥 끝나요.
저녁 있는 삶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게 약간 요새 또 화두고 컨셉이지 않습니까?
저희는 그게 그냥 생활화 됐어요. 그렇다고 평일날은 저녁이 없냐? 그건 아니고 평일날도 5시 30분 이후에 퇴근하면서 이제 저녁 있는 삶을 하고.
저희 학교 수업보다 일찍 끝나는데요?
맞아요. 예.
너무 부럽다.
와, 저녁 없는 삶이거든요.
<laughs>